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유앤아이. 유앤아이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오늘도 이제 개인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개인이 가졌어요. 수급상으로 일단 좋은 건 아니죠. 근데 거래량이 일단 터지면서 그래도 좀 올라갔기 때문에 거래량이 계속 증가해야 한 번 더 갈 수 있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이십일선에서 맞고 떨어졌어요. 그러면 오늘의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갭을 메꿀 수 있는 구간, 그다음에 갭을 메꿔도 육십일선 버팅기고 있으니까 육십일선 지지하는 양봉 뜨면 육십일선 지지하는 양봉의 저가 손절 잡고 한번 갈 수 있겠죠. 그 정도 관점. 그리고 얘가 최대치로 간다 그러면 요, 요렇게 추세선을 그으면 요 추세선 하단까지도 긍정적으로 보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분봉상으로 이제 사월 오일날 읽어드렸는데 날짜 바꾸고 목표치보다 조금 더 강, 일단 요 목표치 갖다 눌렸다 이제 다시 올라가고 밀린 거잖아요. 그럼 얘네들은 이제 다 없어졌어요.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일단 만 칠천삼백 원은 일단 갭이기 때문에 저항으로 일단 잡아드릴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구간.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여기서 이제 이십일선 언저리 온 거잖아요. 여기서 이제 올라가야 되겠죠. 바로 다이렉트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만 칠천삼백 원 부닥치고 다시 내려왔을 때 여기 지지해주면서 대충으로 가면 만 팔천육백 원 가고 여기 지켜줘야 되겠죠. 그래야 요런 N자로 하면 이만 이백 원. 다시 지지하면 요렇게 가면 이만 이천육백오십 원에 요 하단까지 간다는 얘기. 요게 이제 좋은 쪽의 얘기. 그리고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현재 오늘의 저점 구간을 저점이라고 잡으면 이쪽에서 이제 이런 N자형이 이 N자형보다는 그냥 이쪽에서 당길게요. 조그만 N자형으로 당길게요. 여기까지 올라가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. 이만 삼천 그 정도 관점으로 나오면 추세대 하단까지 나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이 삼십 분 봉상에는 지금 현재 N자형이 없어요. 그럼 이제 오 분 봉상으로 들어가서 N자형을 보면 이쪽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빠진 거잖아요. 빠졌고 rebounding 나왔고 요렇게 내려오는, 얼추 현재 N자형을 주고 rebounding이 나왔어요. 그리고 여기 저점을 못 넘어가면 다시 한번 빠지겠다는 소리잖아요. 그럼 요 N자형을 줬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이제 억지로 N자형을 잡으면 요렇게 빠지는 N자형이 조금만 조금 더 밀릴 수 있겠네요. 여기 상한가 친 금액까지. 그다음에 이제 대칭으로 빠지는, 현재 rebounding의 폭이 없기 때문에 이제 대칭으로 빠지는 자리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다. 만 오천 원. 그 정도 관점으로 오 분 봉상으로 일단 잡아드리고, 그다음에 이제 삼십 분 봉으로 가서 이제 지지라인을 잡으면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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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십자 구간 있잖아요. 요 구간보다는 만 사천 원이나 만 삼, 만 삼천 삼백오십 원 요 라인이 지지라인이 좀 강한 라인이라고.
이걸 이제 크게 떨어지게 된다면 이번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죠. 여기까지 내려왔고 rebounding 나 이렇게도 빠질 수 있다. 오천칠백 원대 처음 올라온 자리 그 정도 관점으로 여기서 이제 마디가 어떻게 형성되느냐에 따라서 이 전저점을 이탈했을 때 여기까지 온다는 소리고, 마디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좀 아까 오 분 봉상으로 그 정도 관점. 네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